자, 본격적으로 내용 들어가기 전에 오늘 메시지 먼저 전달을 해드릴게요. 예, 2019 합격님이신데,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두 번째 시험 본 재수생입니다. 작년에도 김현쌤 강의 들었는데 작년에 김현쌤 강의 들으면서 공부해서 교육학 20점이라는 좋은 점수를 얻었지만 전공이 부족해서 1차에서 떨어지고 말았어요. 너무 좋은 점수라 감사 인사 드리고 싶었지만 1차에 떨어졌기 때문에 차마 글을 남길 수가 없었어요. 대신 이렇게 전해봅니다. 작년에도 합격 메시지 쓸까 고민하다가 마감돼서 못했는데 올해는 꼭꼭꼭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합격률이 높다는 합격 메시지 저도 참여하고 합격률 높인 데 일조하고 싶습니다. 김현쌤께서 기운을 주시면 잘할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이제 어떤 말 해달라고 하셨냐면, 은정쌤, 2019학년도 최종 임용 합격 축하합니다. 그러고 이렇게 박수를 쳐달라고. 그리고 <laughs> 2년 동안 고생했어. 조금만 더 힘내서 멋진 결과로 마무리하자. 화이팅! 예, 이렇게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리고 2년 연속 고득점과 최종 합격이란 좋은 결과로 당당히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모든 수험생분들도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 라고 해주셨고요. 수연쌤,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작년 1년 동안 배웠는데 안타깝게도 올해 또 뵙게 됐네요. 그래도 선생님 덕분에 골칫덩어리였던 교육학에 애정을 갖게 되었고 또 겨우 과락을 면했던 점수가 무려 11점이 넘게 올라 만점에 가까운 점수도 얻어보았답니다. 그래서 작년엔 부끄러워 참여하지 못했던 이 이벤트에도 참여해봅니다. 솔직히 처음엔 세상에 이게 뭐람 이런 생각이 들었던 이벤트인데 여러 선생님들의 사연과 김현쌤의 깜찍하신 응원을 <laughs> 들으며 예, 깜찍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예, 너무너무 힘을 많이 얻었어요. 감사합니다. 참고로 올해 메시지 이벤트는 이미 마감이 됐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셔서 이미 마감이 됐는데, 올해 이렇게 메시지 이벤트 참여하신 분과 작년에 참여하신 분 비교해 보면 올해에 참여하신 분들이 좀 순하신 분들이에요. 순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무리한 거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정말 말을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작년 수강생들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제가 무리한 거 시키지 말라고 했는데 작년 수강생들은 좀 짓궂었어요. 거의 귓등으로도 듣지 않고 마치 나는 그냥 올해 이걸로 합격하고 이제 다시는 안 돌아올 것처럼 저에게 별의별 거를 많이 시켰었거든요. 작년에는. 근데 올해는 전혀 그런 걸 안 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올해 수강생분들이 좀 더 순하시구나. 작년 분들은 짓궂었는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뭐 가시나를 그렇게 많이 시키고 저한테, 예, 내 마음의 저장 뭐 이런 거, 예, 그런 거 시켜가지고, 근데 깜찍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을 해봐도.
저는 3년째 올인 중이에요. 이제 진짜 진심으로 공부 그만하고 싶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요. 더 탄탄한 선생님이 되기 위한 과정이라고 스스로 다독이곤 있지만 작년에 1점 차이로 떨어져서 이게 노력한다고 되는 시험인지 자꾸 회의감도 들고요. 그래도 하늘이 양심이 있다면 이제 진짜 제자리 하나쯤은 줄 시간이 됐다고 생각하면서 오늘도 힘내고 있습니다. 내년에 반드시 추리닝 말고 예쁜 옷 입고 책들 말고 아이들이랑 함께 웃고 울고 꽃 필 땐 꽃 보러 다니고 단풍 들 땐 단풍 보러 다닐 거예요. 선생님 왕팬이지만 내년엔 보지 말자고 교단으로 썩 꺼지라고 말씀해 주세요. 예, 썩 꺼지시기 바랍니다. 예. 내년에 만점, 만점 답안으로만 찾아뵙길 바라면서 끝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써주셨어요. 최지은 선생님은 되게 간단하게 교육학 만점, 서울 수석 합격 할 수 있다. 예, 이렇게 최지은 선생님은 간단하게 써주셨고, 써니 선생님은 참고로 그냥 저 써주신 대로 읽는 겁니다. 예, 이 써니 선생님의 이 내용은 이분이 쓰신 대로 읽는 거예요. 예. 미선아, 너에게 글을 쓰는데 왜 눈물이 나니? 9월인데 뭐 했냐 이년아. 남들도 다 초1 남자애 키우고 살림하고 남편 도시락 싸고 그 정도는 다 한다. 미선아, 그래도 수고했다. 친구는 안 만났잖아. 이젠 카톡 오는 사람도 없어. 인간관계는 다 정리되었지. 지금이 기회야. 엄마 천국에서 응원해주세요. 80일 남겨두고 시어머님 응급 지원으로 밤까지 올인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김현쌤 늘 감사하고 최선을 다하는 제자 되겠습니다. 남편이 옆에서 최선 필요 없대요. 결과가 중요하다고. 흥치뿡까지 써주셨고, 합격 소식 듣고 놀래지나 마셔. 예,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반드시 남편분 놀래드리도록, 예, 우리 같이 노력합시다. 박세영 선생님, 지금까지 잘 해왔잖아. 다른 분들도 물론 열심히 하셨겠지만 다른 분들께 너무 신경 쓰지 말자. 합격은 내가 만드는 거다. 이 순간이 마지막인 것처럼 공부하자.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해달라고 하셨고요. 김진아 선생님, 4학년인데 학교 다니면서 임용공부 준비 중입니다. 처음 하는 임용공부에 김현쌤 강의가 진짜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은 과목이지만, 기술 전공 선생님이세요. 열심히 공부하는 우리과 스터디 모두 모두 화이팅! 예, 그리고 저한테 사랑한다고 해주셨는데, 예, 감사합니다. 제가 이 이벤트를 하면서 원래 처음 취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힘을, 응원을 드리고 싶은 게 취지였는데, 제가 매년 이 이벤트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오히려 제가 응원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왜냐면 이제 저 정도의 나이에 사랑한다는 말을 이렇게 많이 들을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이제 더 이상 제 아이도 저한테 사랑한다는 얘기를 안 해주고 있는데, 예, 그래서 제가 오히려 응원을 많이 받고 있네요.
신우영 선생님, 예, 할 수 있고 한번 해보자. 합격했다. 오예, 예, 이렇게 간단하게 써주셨고, 하혜련 선생님, 힘든 시간이지만 같이 웃을 수 있고 힘이 되어주는 스터디원들 항상 고마워. 이제 거의 다 왔으니 조금만 더 같이 고생하자. 합격은 이미 우리의 것. 예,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예, 오늘 메시지 전해드렸고요.